내년부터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농어촌 지역에 LPG 배관망을 구축하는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마련한 해당 사업이 최근 예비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한 건데요. 정부의 이번 가스 공급체계 구축으로 농어촌 지역의 정주 여건 개선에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권혜영 기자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의 읍면 단위 LPG 배관망 구축 사업이 최근 기획재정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이 사업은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농어촌 지역에 내년부터 LPG 배관망 인프라를 설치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LPG 배관망 가스 인프라는 LPG 저장 탱크와 배관망을 통해 가스를 집단 공급하는 방식으로 기존의 엘피지를 용기 단위로 개별 배송 공급해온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기준 전국 도시가스 보급률은 팔십사 점 삼 퍼센트지만 현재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은 농어촌 지역은 열세 개 군에 달합니다. 농어촌 지역은 도시가스망이 갖춰져 있지 않아 등유나 LPG, 화목 보일러 등을 대신 사용하는데 이로 인한 연료비 부담이 도시보다 매우 높습니다. 지난해 일 분기 기준 가계 총소득에서 연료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도시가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이었던 것에 비해 농촌은 십일 점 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지리적 여건과 낮은 사업성 등으로 도시가스가 설치되지 않은 농어촌 지역이 연료비 지출에서 불이익을 받고 있는 겁니다.
농촌 지역은 도시가스와 같은 에너지 인프라가 취약해 등유, 목재 등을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도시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난방비 부담이 더 크다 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읍면 단위 LPG 배관망 구축 사업이 본격화되면 농촌 주민의 난방비 부담을 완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므로 신속히 사업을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도시가스 수준의 저렴하고 편리한 에너지 사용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읍면 단위 LPG 배관망 구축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산업부는 LPG 집단 공급에 따라 LPG 유통 구조를 단순화하면 공급 가격을 기존 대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소비처별 사용량에 맞춰 계획적이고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읍면 단위 LPG 배관망 구축 사업이 예타를 통과함에 따라 농어촌 지역 오만여 세대에 LPG 배관망을 구축하는 데 오 년간 오천백이십구억 원을 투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산업부는 이번 산업이 농어촌 지역의 에너지 복지 불균형을 해소하고 겨울철 난방비를 절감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업계에서는 정부가 농촌 지역에 적합하고 저렴한 친환경 대체 에너지 개발과 농촌주택의 난방 효율 개선 방안을 추가 검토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엔비에스 권혜영입니다.